집행관, 테사다르를 도와 다크 템플러를 구하려 함으로써 그대는 대의회의 뜻을 공개적으로 부정했소.
음.
당장 이 가당찮은 계획을 중지하면 대의회도 자비를 베풀지 모르오.
저자에게 휘둘리지 마시오, 집행관. 심판관은 예전부터 기사단을 멋대로 부려왔소.
<laughs>
이제 우리 의지로 행동할 때이오.
아, 테사다르, 어쩌다 이렇게 타락하였느냐.
죄다 반항하네.
한때 널 우리의 찬란한 희망, 총애받는 후예라고 생각했다. 이제 넌 우리의 일원이 아니다. 널 버리겠다. 넌 너 자신을 타락시켰을 뿐만 아니라 널 따르던 이들까지 타락시켰다.
동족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오, 심판관. 난 다크 템플러와 함께 몇 달을 지냈소. 저그와의 전투에서 그들을 도우며 암흑 정무관 제라툴에게 많은 비밀을 배웠지. 보아하니 다크 템플러의 힘이 초월체와 놈의 정신체들에게도 흐르는 것 같소.
네가 처치하라고 했던 그 정신체 말이군. 네 조언은 소용없었다. 그 생물이 우리 눈앞에서 되살아났으니까.
안타깝게도 그랬을 거요. 공격이 실패한 이유는 그대들의 힘이 초월체와 정신체에게 직접적으로는 아무 영향도 줄 수 없기 때문이요. 다크 템플러의 힘만이 저그에게 피해를 줄 수 있어. 그러니 제라툴을 찾아 아이어로 데려와야만 하오.
경고하겠소, 집행관. 대의회는 기뻐하지 않을 것이오.
대의회야? 틀딱이야? 이거 아, 셔틀. 가스는 또 왜 저렇게 멀리 있어요?
이샤투. 무슨 일이요, 집행관? 아둔을 위하여.
질럿들을 데려오라고요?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어, 보아하니 내려가는 길이 없나 보네요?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아둔을 위하여 타락할라.
뭐야, 있잖아.
물론이요.
어, 가보겠습니다.
이루어지리라.
<clears throat>
무슨 일이요, 집행관?
나도 여기 붙은 섬이야?
타락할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타락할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락할라. 물론이요. 타락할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어,
물론이요. 타라칼라.
일단 전력은 정했습니다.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그대의 뜻은?
자칼라타스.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할루시를 존나 많이 만들어서 보내겠습니다.
듣고 있소. 그대의 뜻은?
음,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포지가 없네?
칼라수스
이거는 이제 기도 메타로
록타이.
그냥 저기 안 쳐들어오는 미션이라고 빌면서 하겠습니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그냥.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어. 타락칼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clears throat>
날 활용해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명령 대기 중. 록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명령 대기 중.
카사르데 템플라 제라하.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칼라소스. 실행 중. 명령 입력. 록타이. 이동 중.
원하는 바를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백이니까 <clears throat> 이거를 모아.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러면은 두 번 쓸 수 있죠? 그러면은 이거 세 마리에 여기까지 있다 치면 네 마리.
카살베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카살베 템플라.
이 전략이 제발 먹히길 빌겠습니다.
듣고 있소.
그대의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체력이 더 높네요. <clears throat>
카살베 템플라. 제라하. 부름에 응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말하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제라하.
얘 마나가 백이 되면 시작할까요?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그대의 뜻은?
어,
구름에 의하다. 그대의 생각은? 그대의 뜻은?
아,
구름에 의하다. 그대의 뜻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구름에 의하다. 길이 정해졌다. 그대의 뜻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듣고 있소.
아들을 위하여. 그대의 생각은? 기타. 길이 정해졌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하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타. 듣고 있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엥? 야, 이렇게 오래 기다렸는데.